안녕하십니까, 임세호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라이더인데요. 네, 진짜. 아, 잠깐만요. 잠깐만 일시정지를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다시 왔습니다. 어, 미안, 미안. 울지마. 똑똑. 미안, 미안. 똑똑. 잠깐만 기다려주십시오. 어, 다시 왔습니다. 네. 한번 칠십 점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점 가.
응, 싫어?
내 지역이랑 또 참.
아, 시끄럽다. 조용히 좀 해라. 유튜브 찍다, 이가. 아, 나. 응? 응, 왜 이리 멀리 안 가? 잠깐만요.
나 느리게 써.
잠깐만요. 이거 렉이야.
이렇게 느려? 나도 나도 한번 해볼래.
렉이야. 싫어. 아, 조용히 좀 하라고. 유튜브 찍고 있다고. 아. 이따 다시 하도록 하죠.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벌써 끝나?